여보, 볼라도 있어.
어?
어. 그 뜨거운 물.
어, 어, 됐어, 됐어.
왜 오니야?
아이들 챙기면서 길까지 일러주는 남편.
아빠 잘 따라가자. 어쩔 땐 내가 와봤자 무슨 도움이 되나 싶을 때도 있어요, 솔직히. 내가 같이 나들이 나와봤자 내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아빠 혼자서 가는 게 더 낫지 않나?
어. 네.
나까지 남편의 또 챙겨야 되니까 라는 생각을 한 적도 있는데 그래도 최소한 제가 한 명 정도는 이렇게 붙잡고 있을 수 있더라고요.
네. 아.
그럼 남편이 저 둘만 신경 쓰면 되잖아요. 다른 나머지 아이들.
음.
그러니까 내가, 내가 그 정도의 도움 정도는 되는구나. 내가 한 명 정도는 볼 수 있어서 남편한테 도움이 되겠지.
어.
나들이 장소는 현진 씨가 정했다. 쌍둥이들이 최고로 좋아하는 걸 볼 수 있다는데
지하철이다!
다름 아닌 기차가 다니는 풍경.
아, 풍경이.
안녕. 이리 뭐야, 잡았어요?
뭘 봐?
안녕.
진짜?
그걸요?
어디?
저게 강이야, 오빠?
어, 쭉 내려.
저기에요.
이게 한강이야?
한강은 아니고
저기에요.
아, 아니야?
이쪽에 이제 이렇게 쭉 내려가는 강이 있거든.
이쪽이 어디야?
여보 정면이랑 이쪽에.
왜 이렇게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어, 강이.
아, 이렇게가 강이야?
음, 여기가 그 강변에 이렇게 약간 톡 튀어나온 느낌?
아, 어.
강이 이렇게 쭉 내려가면은 그 두물머리 있지, 우리 그때.
어, 두물머리 알지.
음, 거기 나와.
엄마 보는 나는 어제 와?
아. 그럼 저건 다리야?
어, 맞아. 철 기차 다니는 다리 있고 그 뒤에도 사람 다니는 다리 있어.
기차.
그, 그 뒤에는 이제 자동차들 다니는 다리.
어.
부지런히 머릿속에서 퍼즐을 맞추고 그 풍경 속에 내 아이들의 얼굴도 그려본다.
티팅 열차. 손가락 끝, 어, 잠수했다.
참치다.
오리가 왜 잠수하지?
밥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
맞아. 사냥하러 가는 거야.
어디 어디? 우와, 오빠 보이자.
지금도 저럴 때 막 좋아하는 거 보면 애들 눈이 반짝반짝 하다는데 도대체 애들 눈이 반짝반짝한 게 뭐지?
음.
<laughs>
음.
궁금해요.
음.
우리 가족들
아빠, 우리 찍어주세요.
음.
얼굴이 보고 싶어요. 웃을 때
찍었어요?
얘가 지금 웃고 있구나.
오리 저 멀리 갔네.
얘가 지금 뭐가 불편하구나. 얘가 지금 뭐 어떻구나.
어, 저기 새 또 있어요.
얼굴에 뭐가 묻었구나.
얘들아, 어, 기러기야, 기러기.
찍어줘요.
아니, 갈매기.
찍어주세요.
이런 거를 좀 바로 볼 수 있게.
쉬운 철새들이 남쪽으로 날아가.
내 아이와 똑같은 걸 보고 느끼고 눈을 맞추고 웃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벌도 있다.
뭐야?
어? 그냥 풀밭인데 말고.
하담아, 아빠 어딨어? 아빠 놓쳤어.
아빠!
형아가 있네, 그 대신에.
아빠, 네.
어, 도와주러 왔어? 아빠 저 앞에 있대, 가자. 저 앞에.
따라와요.
응.
왜 왔어요?
왜냐면은 엄마는 눈이 나빠서 그래서 너무 눈부셔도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엄마 데리러 온 거예요?
기특한 아들에 이어 자전거 탄 왕자님이 등장했다.
와, 아빠 꼭 신데렐라 마차 가져오는 것 같다, 그치? 잘 지켜줘.
응, 여기 앉아.
우리 원유 달고 날라가지 않아. 달고.
어머나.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있어.
와, 이렇게 가볼까?
응, 잠깐 아직 발, 밟지 마, 밟지 마.
출발. 오!
남편 덕에 다시 기분을 내본다.
야, 이거 재밌다. 오, 오, 재밌어. 앞에 뭐 없어? 어, 어, 무서워.
빵빵.
어쩌면 오늘이 남은 내 인생에서 가장 잘 볼 수 있는 날.
원우야, 코스모스 있으면 말해줘. 코스모스 볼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어, 나 <laughs> 아, 아, 고랑에 빠졌어.
응?
우리 꽃 보러 가자, 꽃. 하담이 노란 꽃 보러 가자.
뒤에 탔으니까 다음에 앞에 타보자, 하이성이.
안 돼.
어떻게 가야 돼?
응, 앞으로 그냥 쭉 가면 돼. 사람이가 막.
어이, 아이야. 근데 어디가 코스모스야?
왼쪽. 그 오른쪽 그냥 코스모스 밭이야.
음.
길 빼고 다 코스모스.
애들 사진 찍어주자, 이따가 예쁜 데 있으면.
음. 노랑, 주황, 빨, 분홍.
그래? 분홍도 있어?
어, 한두 개?
세상의 아름다움을 볼 수는 없지만 꽃보다 귀한 아이들이 있지 않은가. 씩씩하게 웃고 있는 엄마로 아이들의 눈에 담기고 싶다.